좀 머쓱타드긴 한데 괜찮습니다. 보이지 않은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잡고 싶다. 까비. 위치는 진짜 야무졌는데 우리가 씨씨기가 없어가지고. 마오카이까지 여기 있었으면 저거 잡았다. 마오카이가 절로 가가지고 와드를 해가지고 우리가 씨씨가 없어가지고. 이게 초반 연기할 때는 참 씨씨만한 게 없어요. 그죠? 자, 가봅시다. top 사일러스네요. top 사일러스 그냥 죽여버릴게요. 원, 투, 쓰리, 포. 미용 미용 먹어주고, 한 대, 두 대, 미아핑 찍어주고, 레드를 먹고 이 렙갱을 뛸 가능성 무조건 백 퍼센트. 백 퍼센트에 육박. 여기도 한번 확인. 정글이 또 샤코라서. 그리고 사일러스 상대할 때는 찍는 건 맞아도 되는데 저 터지는 게 아프거든요. 터지는 거를 맞지 마세요. 알겠죠 여러분? 터지는 거를 맞지 말고. 그리고 이 스킬 있잖아. 이 스킬 속박. 속박 맞지 마세요. 속박하고 터지는 거 그거 두 개만 조심하면 됩니다. 근데 맞지 말라는 거 두 개 다 맞았다? 상당히 아픕니다. 저 터지는 거 안 맞으면 돼요. 봐봐. 찍히는 건 안, 마-, 안 아파. 찍혔는데 거의 풀피야. 터지는 거 맞으면 진짜 오질나게 아픕니다. 예전에는 둘 다 아팠는데 그냥 보고 무조건 앞으로 피하라는 게 아니라 적어도 찍는 거를 얘가 조정을 할 수 있어. 앞에다 찍을지 좀 뒤에다 찍을지. 그래서 보고 바감서롱 무빙을 쳐야지.
퍼스트 블러드.
앞에다 찍었으면 뒤로 무빙을 치고 뒤에다 찍었으면 앞으로 무빙을 치고 그런 식으로 피해야 됩니다. 피하는 팁은, 팁은 그거예요. 저 피하기 쉽습니다. 팀으로. 이 스킬로 먼저 들어와서 속박 걸어놓고 거기에다가 제자리에다가 찍는 애들이 좀 대부분이긴 한데, 네, 초반부터 기강 잘 다져놓으면은 사일러스 입장에서 들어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티모 상대로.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구강시해자 더블유 스킬 피흡기가 좀 상당히 위험한 스킬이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리 안 주면, 안 줄 수 있으면 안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 줄 수 있다면. 그리고 구강시해자 쓰는지 안 쓰는지 잘 봐야 돼. 미니언 먹으면서 쓰잖아요. 그럼 킬각입니다. 미니언 먹으려고 막타에다가 더블유를 썼어. 그 모션이 좀 커, 크기 때문에 보면 알아요. 그래서 그런 거 잘 캐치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방금 저거 사일러스는 포션 다 썼죠. 나는 포션 두 갠데. 얘가 아마 승부 치려고 들어오려고 할 거예요. 난 포션 다 먹을 때까지는 안 싸웁니다. 아, 이거는 좀 샤코 바로 와버렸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렇게 가져갑시다.
출동 준비 완료.
지금 뭐 쓰레쉬까지 올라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도망 못 가게 스카이 콩콩 터트려놨지롱.
출동 준비 완료.
네가 친구를 부른다? 나도 부릅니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그냥 대포 확실하게 <laughs> 실명으로 챙길게요. 저거는 괜히 객기 부리다가 먹는 타이밍도 늦어지고.
보고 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사일러스 상대로 요것도 갈까? 요것도 가야겠다. 근데 이거 사백오십 원 좀 비싸졌단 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요거를 팔고 가기에도 좀 애매해가지고 기다립시다. 어쩔 수 없다. 웨이브 하나 줍시다. 어차피 바로 뛰어도 좀 손해를 봐야 돼가지고 저거는 저거는 손해를 좀 봅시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내시 하나 가고,
출동 준비 완료.
음, 들어오면 평버섯 Q 평평하면 됩니다.
곧 따가울 거야.
저거 터지는 거 맞지 말고. 사일러스는 Q cool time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그런 거 한번 빠질 때마다 그냥 나, 나 평타 한 대 때릴 때 제 Q 한 대 찍는 것만 때린다? 딜교환 이득 봅니다. 요런 식으로만 딜교환 해도 이득 봐요. 지금 두 차례 딜교환 거쳤는데 내가 이득 보고 있잖아 지금. 그리고 이거 샤코가 디바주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냥 라인에서 이렇게 아슬아슬하게만 끌고 갑니다. 분명히 들어가면은 뒤에 샤코 튀어나옵니다. 둘 다 윗동선이어가지고. 루시안까지 오죠? 샤코 bottom인 거 확인했고, 저의 섀도우 파이팅이었네요. 좀 머쓱타드긴 한데 괜찮습니다. 보이지 않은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섯 까는 스킬이 영 별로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섯도 막 까는 게 아닙니다. 상대의 위치를, 나의 위치를 봐가면서 그렇게 깔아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섬세함을 요구하는 그런 스킬이란 말이죠, 버섯은.
더블 킬.
아, 그죠. 왜냐하면은 얘가 앞쪽으로 오면은 무조건 확kill이고, 뒤로 가도 내가 백 무빙 살짝 쳐가지고 미니언 앞쪽으로 땡겨가지고 밝게 해가지고 잡는 그런 방법도 있어가지고 이게 무궁무진했어요. 방금 같은 경우는 잡을 수 있는 가지수가 한 패턴이 몇 개 정도 있었노? 뒤로 빠지는 거 하나, 둘, 한 세 개 정도 있었어요. 방금 그 버섯 하나 놓음으로써 한 세 가지 수를 다 차단을 해놨기 때문에 방금은 좀 멀리 깔았기 때문에 사일러스가 플래시를 써도 버섯을 밟을 수밖에 없는 그런 거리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프지도 않다 이거. <laughs> 어, 릴리아 딜 뭐야?
공격 준비 완료.
요새 릴리아 좀 잘 팔리네.
학살 중입니다.
와, 뭐야 릴리아? 릴리아 개좋네요 님들. 릴리아 미쳐 날뛰는데? 릴리아 급부상이냐? 우리 릴리아 형 오는데 괜찮겠나? 넌 친구가 더 많구나 나보다. 나이스, 요건 잡았고.
어, 이게 자객의 말톱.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팔고 책 하나에다가 재화도 하나 삽시다. 내가 미드로 갈 테니까 넌 top으로 가이소.
출동 준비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앙, 채굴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 무빙 안 치지. 절대 안 치지. 이 얘네들이 무조건 백 무빙을 <laughs> 예측하더라고.
다가올 거야.
절대 안 치지. 아이템 사옵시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밤수를 좀 실험을 해봐야겠어요. 응. 물몸에, 물몸인 딜러 애들이 좀 많아가지고 자꾸 밤수를 실험해보고 싶게 만드네. 뒷각 보자. 야, 이거 맵 열렸다.
적을 처치. 학살 중입니다.
됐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너네 다 죽어라. 요런 거는 그냥 있는 힘껏 같이 밀고 들어가줘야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괜히 어정쩡하게 하다가 다 죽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갑시다. Bottom. 지금 쌀 주고 있고 진 bottom인데 진이 이것도 밀어 넣을 거잖아. 그럼 상대가 전령을 먹으러 올 때 진이라던가 아니면 누구 한 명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저 좀 따로 거야.
그 타이밍 때 우리가 bottom과 전령을 둘 다 동시에 압박을 하는 거예요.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Yes, sir.
Push push baby. 지금 또 루시안 하나 없어가지고 전령이랑 둘 다 동시에 압박하기에는 전령을 이미 먹었죠, 우리가. 그래서 쟤네도 큰 욕심 안 부리고 수비에 전념할 수도 있기 때문에 크게는 안 나갑니다. 마나 채우고 이 다음 턴은 top으로 갑시다. 저희가 bottom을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top으로 뜁니다. 아이구야, 얘 밴시 같네.
신속히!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밟아 보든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다가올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빨리 잡아줍니다.
그거 좀 다가올 거야.
아, 이거 그냥 라인 미는 게 더 나아 보이는데.
보고 드립니다.
전장의 화신.
자, 집 가면은 수확자 나온다. 밤에 수확자. 밤수 나온다. 밤수. 밤수야.
신속히!
형 왔다. 우리 밤수. 블루 먹고 바론각 한번 봐줄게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우리 릴리아가 mana가 없네요. 그냥 릴리아 먹게 냅둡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고 드립니다. 어떻게 태어나는지 그 누가 알겠어. Yes, sir.
이쯤 되면은 얘들이 너무 소극적이라서 우리가 바론 쳐도 되겠는데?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 죽을 거를 알고 있었단 말이다. 뿅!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게 밤수의 좋은 점.
잘 다녀오겠습니다.
딜각이 좀 평, 폭 넓어지기 때문에 <laughs> 요런 면에서 참 좋죠, 밤수가. 티모가 이속도 빨라가지고 실명 사거리도 좀 길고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런 면에서는 좀 간보기 되게 좋거든요. 이득 보기 되게 좋은. 뭐야 얘. 야, 쓰레쉬 궁 빠졌다.
신속히!
전설의 출현.
나한테 저래, 쓰레쉬. 자, 그리고 이 다음 템은 요거로 갈게요. 저 와드는 항상 탑재하도록 하고. 아, 써렌 나왔네. 지지. 자, 이렇게 해서 사일러스 상대였는데 초반에 그냥 킬가 빠르게 나와가지고 내가 그 뭐야 W 빠졌을 때, 구황시해자 빠졌을 때 킬각을 좀 빨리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무리를 좀 했는데, 그거 제외하고는 다 이제 좀 좋은, 여러분들이 보기에 좋은 장면들이 나왔죠. 근데 일단 릴리아 왜 이렇게 세냐. 일단 육 킬 삼 데스 이 어시 A 플러스 랭크의 딜량은 이 정도 나왔고, 사일러스 상대였습니다. 다음 판으로 갑시다. 탈주했네. 너도 대기열 한번 걸려봐라. 나의 서러움을 느껴보거라.